갈게요. 박스 5,000장 샀습니다. 로고 예쁘죠? 안녕하세요, 건빵입니다. 제가 사격장 퇴사를 했어요. 이게 뭔 소린가 하실 분들 많으실 텐데 제가 사격장 대표는 아니고 사격장 이사였거든요. 뭐 기존 영상에서도 여러 번 언급을 했던 내용이고 사격장 오픈 영상에서도 언급을 했으니까 이건 빠르게 지나가고요. 사격장 출근해서 기획도 하고 광고도 하고 로비에서 손님들이랑 사진도 찍고 다 재밌었어요. 크게 불만은 없었어요. 근데 뭐 제가 건강도 안 좋아지기도 했고 뭐 사소한 트러블도 있고 해가지고 나오게 됐습니다. 사격장은 지금 좀 정비가 필요한 상황이라 아마 당분간은 영업을 중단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저보고 사격장 찾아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이제 사격장 나와서 뭐 할 거냐? 사실 제가 꼭 제대로 해보고 싶었던 게 있는데 그게 인터넷 쇼핑몰이에요. 쇼핑몰 같은 경우는 제가 중학생 때 1년, 대학생 때 2년 이렇게 짧게 했었는데 하는 동안 너무 재밌고 행복했었거든요. 아직 품목이 많진 않아요. 지금은 이거 품목 하나만 업로드가 되어 있는데 얘는 묵직한 50 BMG를 베이스로 만든 고급 볼펜입니다. 기존 더미탄 굿즈를 구매하신 분들이 만족도는 높은데 진열용 말고는 딱히 쓸데가 없다고 하셔가지고 이번에는 묵직한 50 BMG로 아주 실용적인 펜을 만들어 왔습니다. 이런 거 선물용으로도 최고겠죠. 지금 여러가지 상품들 제작하고 있는데 앞으로 사이트에 진짜 신기하고 재밌는 거 올라올 거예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제 다시 집 나르러 가봐야겠습니다. 그럼 바이!